2026년 하늘의 전장을 새롭게 정의하는 이름이 등장했다. 그것은 대한민국의 차세대 공격 헬기 LAH-1 미론이다. 이 헬기는 단순한 공격용 플랫폼이 아니라 완전한 전장 지배 시스템으로 설계되었다. 미론은 한국방위산업의 정점이자 첨단 기술과 전투 효율성이 결합된 결과물이다. 지금까지 공격 헬기의 상징이라 불리던 미국의 아파치 가디언마저 그 위상을 위협할 만큼 미론은 새로운 시대의 공중전력을 상징하고 있다. LAH-1 미론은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과 국방과학연구소 ED가 공동으로 개발한 최첨단 기체로 완전히 한국형 기술로 설계된 것이 가장 큰 특징이다. 외국 기술에 의존하던 과거와 달리 2026년에 공개된 미론은 엔진, 전자장비, 무기 시스템, 방호 구조까지 모두 자국 기술을 바탕으로 완성되었다. 이로써 한국은 헬기 기술 자립국의 지위를 굳혔으며 세계 시장에서 새로운 경쟁자로 부상했다. 미론의 첫 번째 인상은 그 외형에서부터 압도적이다. 매끈하게 다듬어진 스텔스 곡선 디자인은 레이더 반사 면적을 획기적으로 줄였고 복합 소재의 장갑은 경량화와 내구성을 동시에 실현했다. 기존 아파치보다 15% 가벼우면서도 방호력은 20% 이상 향상되었다. 기체는 고강도 티타늄 프레임 위에 세라믹 복합 장갑을 적용해 23mm 기관포탄까지 견딜 수 있다. 또한 전면 유리에는 다층 방탄 코팅이 적용되어 조종사의 생존성을 극대화했다. 엔진 성능 또한 주목할 만하다. 미론은 국내에서 개발된 HT1100 터보샤프트 엔진 두 기를 탑재하고 있으며 최대 출력은 2600마력 이상이다. 이 엔진은 고온, 고습, 고지대 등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출력 유지가 가능하다. 또한 최신 디지털 제어 시스템 FADC를 통해 연료 효율성을 높였고 긴급 상황에서 자동 전력 분배가 가능하다. 그 결과 미론은 시속 345km 위 최고 속도를 기록했으며 이는 현존 공격 헬기 중에서도 상위권에 속한다. 무기 체계 역시 세계적인 수준으로 진화했다. 미론은 기본적으로 AGM-92 라이트레이저 미사일 16기를 탑재할 수 있고 근거리 전투용 70mm 유도 로켓 28발, 그리고 30mm 회전식 기관포를 장착하고 있다. 특히 회전식 기관포는 AI 조준 시스템과 연동되어 있어 조종사가 직접 목표를 조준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적을 추적하고 사격한다. 이 기능은 복잡한 전장 상황에서 생존 확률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킨다. 또한 미론의 AI 전투 보조 시스템은 이전 세대 헬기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진보적이다. 기체 내부에는 별표 별표 MIAS, 미론 Intelligence Assist System, 별표 별표이라는 독자적인 인공지능 모듈이 장착되어 있다. 이 시스템은 레이더, 적외선 센서, 전자전 장비에서 수집되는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위협 수준을 자동으로 판단하고 조종사에게 최적의 대응 방안을 제시한다.
예를 들어 적 미사일이 접근할 경우 MIAS는 0.3초 만에 회피 기동 패턴과 전자 교란 신호를 동시에 발사해 헬기를 보호한다. LAH-1 미론의 조종석은 마치 6세대 전투기와 같은 수준으로 디지털화되어 있다. 전통적인 계기판 대신 완전한 홀로그램 HUD 시스템이 적용되었고 음성 명령으로 모든 무기와 센서를 제어할 수 있다. 조종사는 헬멧에 내장된 증강현실 디스플레이를 통해 외부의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 이는 단순한 비행을 넘어 인간과 기계가 완벽히 결합된 전투 환경을 제공한다. 통신 능력 역시 획기적이다. 미론은 양자 암호 통신 네트워크를 이용하여 해킹이나 전자전 공격에 완전히 면역된 통신 시스템을 갖췄다. 또한 지상, 공중, 해상 모든 병력과 실시간 데이터 링크를 유지하며 작전 중에도 다른 기체나 드론과 정보를 공유한다. 이로 인해 미론은 단독 작전뿐 아니라 복합 네트워크 작전의 핵심 노드로서 기능한다. 미론의 또 하나의 자랑은 완벽한 스텔스 모드다. 레이더 신호를 흡수하는 램 도료와 기체 외형의 각도 설계 덕분에 적 레이더에 포착될 확률이 기존 헬기 대비 60% 이상 낮아졌다. 적의 탐지망을 회피하며 접근해 기습 공격을 수행하는 미론은 사실상 하늘 위의 그림자라 불린다. 실전 테스트에서도 그 위력은 입증되었다. 2025년 말 강원도에서 실시된 합동 전투 실험에서 미론은 20기의 지상 목표를 3분 40초 만에 모두 격파했다. 동시에 2기의 적 모의 전투기와의 교전에서도 회피율 100%를 기록했다. 미국, 영국, 일본의 군사 전문가들마저 이 데이터를 보고 헬기의 개념이 바뀌었다 고 평가했다. 방어 능력 또한 대단하다. 미론은 차세대 별표 별표 DAPS, Defense Active Protection System, 별표 별표를 탑재해 적 미사일이 접근하면 자동으로 대응탄을 발사하거나 전자기파를 방출해 유도 시스템을 교란시킨다. 뿐만 아니라 레이더 경보 수신기, 적외선 탐지기, 레이저 경보 센서가 3중으로 작동하여 조종사가 인식하기도 전에 위협을 차단한다. 조종사의 생존성을 고려한 설계 역시 인상적이다. 좌석은 충격 흡수형 티타늄 프레임으로 제작되어 헬기가 피탄되더라도 조종사의 부상 가능성을 최소화한다. 탈출 시스템은 로터 분리형 자동 이젝션 방식으로 기존 공격 헬기에서 볼 수 없던 세계 최초의 기술이다. 이 덕분에 미론의 생존율은 아파치보다 2배 이상 높다고 평가된다. 미론은 단순히 전투력만 강력한 것이 아니다. 그 운영 효율성 또한 세계 최고 수준이다. 모듈화된 부품 설계로 정비 시간이 40% 단축되었고 부품 수명이 대폭 연장되었다. 엔진과 전자장비는 자가 진단 기능을 갖추어 정비사가 아닌 AI가 스스로 결함을 감지하고 보고한다. 이 시스템은 한국군의 유지비 절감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다. 또한 미론은 친환경 헬기라는 점에서도 주목받는다. 연료 연소 효율이 높아 탄소 배출량을 25% 줄였으며 배출가스 온도를 조절해 적외선 탐지를 어렵게 했다.
한국은 이 기술로 인해 나토와 유엔 평화유지군의 공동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었고, 미론은 향후 국제작전에서도 활용될 예정이다. 미론은 현재 한국 육군에 우선 배치 중이며 향후 공군과 해병대에도 확산될 예정이다. 각 부대는 미론을 중심으로 항공중지상 통합 전력 체계를 구축하고 있다. 이는 단순히 헬기 한 대의 배치가 아니라 전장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는 변화로 평가된다. 국제시장에서도 LAH-1 미론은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다. 중동, 동남아, 유럽 일부 국가들이 이미 구매 협상을 시작했으며 일부는 아파치의 대체 기종으로 검토 중이다. 미국조차도 미론의 전투 효율성과 유지비 측면에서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2026년 현재 미론은 단순한 무기를 넘어 한국 기술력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이 헬기의 등장은 군사 기술에서 한국이 더 이상 추격자가 아니라 선도자로서의 위치에 올랐음을 보여준다. 세계는 이제 한국의 하늘을 주목하고 있다. LAH-1 미론은 단지 아파치를 위협하는 수준을 넘어서 미래 전장의 규칙을 새로 쓰고 있다. 인공지능, 스텔스, 양자 통신, 에너지 효율, 그리고 인간 중심의 설계까지 모든 요소가 완벽히 조화를 이룬 헬기다. 이 기체는 단순한 무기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것은 바로 국가의 자존심이 날개를 단 형태다. 한국이 만든 LAH-1 미론은 이제 세계 하늘의 새로운 지배자로 떠오르고 있다. 더 이상 아파치가 공중전력의 기준이 아니면 미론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다. 미래의 전장에서 누가 승리할지는 모르지만 단 하나 확실한 것은 있다. 그 하늘 한가운데에는 반드시 대한민국의 미론이 떠 있을 것이다. 다시 다시 다시.